산 위에서 부는 바람, 서늘한 바람, 그 바람은 좋은 바람, 고마운 바람.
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. 울산도 좋아 웃음이요, 졸산도 좋아 눈물일세. 우후후후후 일일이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카드도 돼, 카드. 어? 야, 진석아, 카드. 야, 나 됐지?
영화실 분위기야 거기서.
어이, 저 먹방에서 나오셨어요?
네네네.
예.
자, 찍자.
예. 아이, 씨발, 존나게 맛있게 잡수고 잡수셨네.
영안실을 거기 필요하잖아.
끝.
아이고.
저기 어디서 오셨어요?
영화실에서.
<laughs> 영안실이요? 아, 예. 이제 가면 언제 오나. 예, 하나, 둘. 아니, 진짜 먹방.
야, 맛있다.
아, 이제 많이 드시고 장수하십시오. <laughs> 아이고, 씨.
거기서 취해왔어, 이분이. 취해갖고 왔어.
저 노래도 하나 부르세요?
갑자기 내 노래.
예. 하나, 둘, 셋.
네가 나를 아나, 네가 나를 아나. 주여 할렐루야. 됐슈?
예. 아멘.
네.
예.